형들할래. 연판에는 문도 정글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실 요즘에 진짜 롤에서 탱커 정글을 진짜 뽑기가 어렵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탱정글은 진짜 다 망했다고 봐도 무방한데 탱정글의 지금 마지막 희망이 문도 정글이에요. 탱정글이 왜 망하냐면 탱정글은 그것 때문이에요. 그 느려터진 정글 속도 때문에 망하는 거거든요. 아무래도 딜챔들이 뭔가 딜 쪽으로 가다 보니까 jungling도 빠르고 정글은 정글 속도가 사실 빨라야 뭔가를 좀 다양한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데 문도 정글은 형님들 탱정글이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만큼 어떤 육식 정글도 문도 정글보다 jungling이 빠른 챔피언은 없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제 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문도 정글 지금 jungling 개사기입니다. 그래서 얘는 엄청나게 빨리 정글을 먹고 약간 성장 격차로 찍어 누르는 그런 느낌인데 상대 정글 니달리인데다가 저거 자야가 저거 leash 엄청 빨라가지고 이번에 좀 할만할 것 같아요. 아주 레이스가 문도 정글도 절대 뒤지지 않거든요. 미친 속도거든요 진짜로. 니달리가 문도 정글보다 잘 속도 느려요. 보시면 아실 거예요. 얘 진짜 미친놈이거든요. 먹어주고요. 일단 풀캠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아 근데 나 문도 정글만 하면은 꼭 베인 나오더라. 문도 top이라고 생각해가지고 나오는 건가? 저 베인만 보면 역겨워 죽겠습니다. 매치업이 너무 너무 불편해. 우리가 지금 베인뿐만이 아니라 미드 트페대 1이라서 좀 어줍잖은 정글하면 딱 카정당해가지고 아주 혼나기 딱 십상이거든요. 하지만 문도 정글이기 때문에 카정을 당하지가 않죠. 문도 정글은 이미 상대방이 오기 전에 다 먹고 없거든요. 강타 그냥 쓸게요. 이거는 주도권이 너무 딸려가지고 갱가기도 애매하거든요. 니달리도 정법 풀캠이라서 어차피 위쪽 시야도 다 막혀있을 거고 빨리 먹고 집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밑바위기라도 좀 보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보시다시피 바위기 전에 풀캠이 진짜 이렇게 쉽게 되거든요. 베인이 왜 이렇게 심하게, 아니, 점멸 유체화라서 이거는 드리블 당하다가 니달리 와가지고 딱 엿대기 십상인데 좀 기본적인 건 봐주긴 봐줘야 될 것 같긴 하다. 나 모습은 봤겠지 아마? 미쳤나요? 3레벨 니달리?
베인이 와도 여기까지 패주고 이렇게 물러거라 해주고 좋아요. 베인까지 오니까 빼자. 이래서 형님들 jungling이 빠른 게 제가 깡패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저건 왜 하죠? 그냥 가서 라인이나 드시지. 갑자기 저희가 잘 만들어놨던 걸 그냥 망치고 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하지만 뭐 망쳐도 돼요. 저는 뭐 그냥 편하게 CS나 먹었으면 이득 봤을 텐데 우리가 베인 어글까지 다 빼준 건데. 이 다음에 전 여기서 바로 그 다음 니달리 공성까지 생각해서 와드까지 다 박아주죠. 까비. 그래도 뭐 이렇게 한 번씩 집에 가기 전에 찔러주는 거라서 괜찮아요. <clears throat> 니달리가 전혀 못 따라오는 거 보셨죠? 이게 진짜 개빠르다니까요. 그리고 이게 이제부터 터보화공 탱크를 깔 건데 요새 터보화공 탱크가 되게 좋거든요. 터보화공 탱크의 이 효과가 되게 좋아요. 연료 재충전 효과가. 저거를 이제 생기게 되면 정글 속도가 그냥 말도 안 되는 괴물이 되거든요. 이번 판에는 지금은 일단 칼라브리부터 쓸면서 내려올게요. 이거는 나 잠깐만 웬만하면 정글 먹고 싶은데 이거 뭐 되나? 미드? 한번 찔러줘? 이 문도 박사는 성장이 워낙 중요한 정글이라서 공성 낭비를 1도 하고 싶지가 않거든요. 저 문도 박사 정글 하다 보면은. 나 맞아도 돼요. 면역이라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내가 밀게. 못 밀겠다 야 이거. 죽을 수도 있는데 나 이거 밀다가 무리해서 밀다가는. 오케이. 밀어 넣고 일로 더 압박 줘가지고 박아 넣을게요. 이렐리아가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사기긴 사기야. 그냥 억지로 죽여버리네. 저는 그냥 패시브로 버티면 되거든요. 어쨌든 형님들은 지금까지 니달리가 정글 1등이라고 생각하셨겠지만 속도가 그렇지가 않다는 게 지금 증명되고 있죠. 근데 이 탱, 그리고 사실 한타 가면은 니달리가 좋겠어요. 이게 문도가, 당연히 문도가 좋거든요. 탱커 정글의 유일한 희망이라고요. 나이스. 잘 풀어줬다. 무조건 풀어줬어야 되는데. 나 미드 커버할게.
적을 처치.
레오나까지 가주는 판단 너무 좋았는데? 형들?
그래서 이쪽 시야 좀 뚫어놓고 이거 이렐리아 약간 타워 치려고 하면 한번 좀 봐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타워를 치려고 보들보들 대죠. 난 그냥 맞아도 돼요. 뒤지세요. 용 칠게요. 지금 니달리 위쪽에 보였었어가지고 니달리 레드 들어가도 되고 용 들어가도 되는데, 아니, 용을 먹어놓는 게 더 이득이야 이거는. 자연 어차피 받아먹으라고 하고. Bottom 잠깐만 이렇게 깝친다고? 이러면 또 이건 못 참죠? 이건 참을 수가 없게 만드는데요? 난 어차피 면역이라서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면 되거든요? 뒤지시고 너도 죽으세요. 까비. 참 호응이 아주 훌륭했다. 이 다음에 난 이제 용을 치러 가면 되거든요. 니달리가 저기서 집에 가겠죠? 용을 먹는 것조차도 엄청난 속도로 먹을 수가 있거든. 진짜 형님들 초식 정글의 유일한 희망이에요. 아중되면 초식도 아니거든요. 먹어주고 뚜르메 맛있게 먹어주고요. 이제 저는 풀캠 먹고 위쪽에서 전령 봐야 될 시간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1700원? 안 나오면 집 가기 애매한데. 전령이 워낙 중요하긴 해서 전령은 좀 먹고 싶긴 하거든요. 특패 궁 타이밍에 풀캠 먹고 특패 궁 타이밍에 베인 잡고 전령까지 보는 게 좋아 보이긴 한다. 레오나 왜 또 내려왔어? 또 전령 준비하러 왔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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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 아무 안 좋아. 너는 너네 둘이서 지금 저거 잡기 좀 힘들어. 잠깐만, 베인 설마 일로 들어오는 않겠죠? 아, 잠깐만, 안 좋아 보이는데. 자꾸 저렇게 휘둘리면 안 되거든요? 이 자식이, 베인충 이 자식이 아주 건방지게 게임을 하고 있어. 오케이, 초기화 시켰고. 또 치진 않겠지? 초기화 시켰는데 집에 갔다 올게요. 이거 top 라인 받고 있어서 베인도 아마 라인 먹으러 갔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집에 갔다 오면 이제 퍼펙트인 거예요. 아주 귀여워. 근데 나 집 갔는데 이거 라인이 그러면은 좀 아쉽네. <clears throat> 일단 제가 한 라인 더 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 트페가 지금 집 가가지고. 이거 내가 이렐리아 1대1 이길 것 같은데? 아, 8레벨 됐구나. 어어? 아니 이게 좀 애매해. 형이랑 나랑 하기에는. 형. 이렇게 이렐리아한테 화가 나 있어. 난 지금 위쪽에다가 좀 힘을. 근데 레오나가 아주 맵 넓게 쓰는 모습 좋아요. bottom에서 심심하거든. 뭐야 저 또 이 자식들이. 아, 까비. 또 와. 일로 와. 개인충을 죽여야 돼 이거. 일로 와. 응, 이 자식아. 이래서 터보화공 탱크를 드는 거예요. 터보화공 탱크가 진짜 좋죠. 바이게도 있어? 오케이. 터보화공 탱크가 지금 사기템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상대가 마음이 좀 급해진 것 같아요. 터보화공 탱크 터질 때마다 이 정글 속도가 진짜 빠르거든요. 보시다시피. 이 게이지가 엄청 잘 차요. 그래서 문도가 워낙 시너지가 좋은데다가 터보 화공 탱크를 들면은 안 그래도 빠른 jungling이 미친 속도로 빨라지거든요. 보실래요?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게 진짜 개사기라니까요. 진짜 약 파는 게 아니에요. 진짜 개꿀이에요. 이제 문도 박사 정글의 시대가 온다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Bottom 너무 스무스하고 너무 좋고, 자이라 서폿이 뭐 레오나 서폿 같은 거한테 한번 당하면 끝난 거지. 아트록스가 근데 저거 턴 덤불조끼 간 게 너무 역겹다.
적을
<laughs> 항상 뒤에서 다 지켜봐주고 있거든. 아주 귀여운 알도 박사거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 다음에 저는 이제 심심하기 때문에 슬슬 니달리 정글 점령할 때가 된 거죠. 니달리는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절 죽일 수가 없는 챔피언이거든요, 구도상. 생쇼를 하고 있죠. 그 다음 전 바로 여기서 솔방울까지 타고 넘어가서 니달리 정글 완전히 능욕해야죠. 없네? 아, 갔다. 레오나 갔다. 근데 나 혼자 가볼까?
전장의 지배자.
너무 기분 좋잖아, 형. 이게 바로 집에 가지 않은 자가 먹을 수 있는 달콤한 300원이거든. 날 믿고 있었구나. 내가 얼마나 귀여운 문도인지. 그 다음에 니달리는 위쪽에서 지금 또다시 어를 타고 있죠. 집에 갔다 올게요. 신발은 솔직히 무조건 닌탑 가는 게 맞거든요. 그 다음에 정령 영상 올려주고요. 어차피 강인함 이렇게 찍고 오기 때문에 무조건 닌탑 올리는 게 좋아요.
이번 판은 솔직히 근데 원래 진짜 RPG 동선만 잡아도 되는데 딱히 그렇게 RPG 동선 잡지도 않았어요. 약간 관여 여기저기 많이 하는 동선이었거든요. 터화공 탱크 터지니까 달달하잖아요 이거. bottom이 너무 여유가 많아가지고. 아니야. 그 다음에 지금 트페가 궁이 차가지고 사실 니달리 레드에 들어가야 되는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저건 진짜 힘들긴 하다. 트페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렇게 다이브각을 계속 당해버리네. 니달리 위쪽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거 bottom dive 쳐야겠는데요. 그냥 bottom을 다이브 쳐서 다 잡아버려야 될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이랑 같이 들어가지.
전장의 더블 킬.
좀 위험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트록스가 3대 쓰긴 한데 이번 게임에는 아트록스가 전혀 아무 의미가 없는 게임이라서 아트록스 형님은 뭐 10death를 받든 몇 데스를 받든 전혀 상관이 없는 게임이에요. 니달리는 완전히 위에서 하기로 선택을 했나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집에 가였어 형. 근데 베인은 좀 짜증나긴 한다. 우리가 베인을 물기가 조금 애매하네. 더 들어가자 레오나야. 그렇지. 이렇게 눈에 걸리거든. 뒤지세요 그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도 잡아야 돼요. 아까비. 내 거 다 스틸하고 니 거 먹으러 갔으면 죽어야지. 뭔데 여기서 깔짝깔짝 대고 있죠?
괜찮아. 나 안 죽어. 나 씹딱딱이란 말이야.
적을 처치.
<laughs> 자이라 서포 너무 불쌍하네. 자이라 서포트 산 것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것 뿐이에요. 얼빵한 정글 하면 안 되거든요, 이래서.
제압되었습니다.
착한데, 아트록스 형? top 거들떠도 안 봤는데. 보통의 탑신병자 같으면 지금 이럴 때, 근데 베인한테 제압골드 줘버렸네. 갑자기 자야가. 기분 나쁘지. 문도 박사한테 카정당하는 게 아주 열이 잔뜩 받지. 미드 쪽에선 하지 말고요. 지금 뭐 자야 죽었으니까. 너 뭔데 이거 먹고 있지? 아, 씨발. 내가 너무 생각보다 너무 센데? 나눠 먹자 좀. 아니야, 이거 아트록스 쪽에서 하는 거 잘못된 생각인 것 같아. 그냥 가서 성장이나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트록스 지금 <laughs> 템 보면은 저거 아예 딜 안 나오는 템틀이라서 지금 성장을 하는 게 우선이에요. 지금 정글 캠프 남김없이 먹어야 됩니다. 전령 뭐 주자? 줘 그냥. 너무 늦었어요. 저걸 챙기기 너무 늦었고 용 쪽에서 할 생각이나 하자. 미드 두들기면 더 좋아요. 지금 어차피 뭐 이렐리아 할 수 있는 거 없거든요? 이런 데서 데이트하자. 여기 지금 딱 좋아요. 얘는 무조건 욕먹으러 나올 거란 말이야. 역겨운 와드 지워놓고 오는 거 시카로 대가리한테 조져주고요. 들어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녀석들이 시야를 이제부터 아주 성실한 돼지의 역할만 앞에서 잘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기어 나올 텐데요. 어? 아예 자야는 여기 뒤에 있네요. 잘 가시고요. 여기까지 가볼까? 아, 가지. 갔으면 잡았는데. 용이나 먹자. 저 형님들이 굉장히 안정적인 운영을 약간 선호하는 그런 형님들인 것 같아요.
이건 그냥 먹고 니달리 정글 들어가서 레드까지 훔쳐야 되거든요. 살짝 무리일 수도 있는데 우리 편 다 집 가는 타이밍이어가지고 그래, 무리는 하라고 있는 거죠. 니달리 저기 있네요. 다 먹어줘야죠 그러면. 맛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니달리가 왜 이렇게 위쪽을 좋아하지? 포기했나? 여기 들어오면 여기 사지라는 사실을 알았나? 그냥 저럴 짓을 하고 있어요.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이게 근데 진짜 이렇게 닥친 대로 다 먹은 다음에 성장 격차로 누르는 게 진짜 노답이긴 하거든요? 아, 돈이 너무 많은데. 집에 갔다 올게. 레오나 형 뭐 타. 그 다음에 저는 안두인을 가도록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이드 주도권이 좀 없긴 하네. 전 니달리가 근데 제가 봤을 때 아직 포기 안 했어요. 지금 보시면은 아주 미친 속도로 RPG를 어쨌든 계속하고 있거든요. 항상 니달리들이 그렇듯이 이런 판에서는 한번 삐끄덕해가지고 제압골을 넘겨주는 순간 게임 골치 아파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도 미친듯이 RPG 해야 됩니다. 아주 시선방지게 지금 CS 아주 미친듯이 먹어대면서 지금 저희 성장 차이를 막 따라오고 있거든요. 지금 이렐리아도 CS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대가 지금 CS를 은근히 CS 먹은 거 보면은 이 수치만큼 엄청나게 유리한 건 아니에요. 유리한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바론을 좀 먹자 이번에 따고 이번 턴에. 상대방도 지금 그걸 알아갖고 서렌을 안 치는 거거든요. 근데 골렘 같은 것도 여기서 빼먹었을 거거든요. 아주 빡치게. 난 어떻게 잡을 생각이 안 들지? 스펙까지 올라오니까 한번 드리블 좀 쳐볼까요? 너가 뭐 어떻게 살아가려고 그래? 뒤지세요 그냥. 이게 바로 스펙으로 눌러버리는 미친 문도 박사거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스펙 차이가 너무 심하거든요. 그리고 사이드 운영 자꾸 저렇게 조지려고 하니까 그냥 이거 먹어버릴게요. 사이드 운영 못하게 일단 바론으로 그냥 발목을 분질러야 됩니다.
Bottom은 일단 한 명 갔으면 좋겠는데. 더 물어봐, 물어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뭐 탈진까지 다 쓰냐, 공이랑. 나 안 죽는데 미안한데 친구들아. 이로 도망가면 그만인데요. 미안한데 무적이에요. 탈진까지 다 빼놨으니까 편하게 하면 돼, 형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잡은 것 같아요. 저거는 제가 안 가져도. 잠깐만, 이거
저 날뛰고 있습니다.
이 자식이 너 맞았구나. 맞았으면 그 다음 것도 맞아야지. <laughs> 결국 플래시까지 빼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집에 갔다 올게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얘네가 조합이 약간 칼챔이 많은 조합이라 그런지 진짜 계속 자꾸 버틴다. 란두인이랑 이제 이거 다 나왔으니까 더 쉽게 잡을 수 있거든요. 터보화공 탱크에다가 지금 란두인까지 있어서 이제는 진짜 미친 추노가 가능합니다. 좀 아주 밸런스가 좋은 탱커거든요. 보시다시피 지금 미친듯이 개걸스럽게 먹는 거 보이시죠? CS가 지금 정글인데도 굉장히 많잖아요. 제가 그렇다고 딱히 CS minion을 많이 건드린 것도 아니잖아요. 진짜 이렇다니까요. 압도적인 성장 격차로 찍어 누를 수가 있다니까요. 뭐야 저? 어? 이 자식이 날 열받게 하고 있네요. 어떻게 도망가려고 나한테 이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도망가게? 어떻게 도망가게 이 자식아. 그냥 식칼로 없애버리는 거예요. 이래서 진짜 저건 알아서 먹으라고 하고 제가 알아서 먹을 수 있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쳤나요? 나이스.
막을 수 없습니다.
같이 먹어주고요. 저 bottom으로 갈게요, 저는. <clears throat> 서렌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사용까지 먹히고 바론까지 먹혔기 때문에 이제는 포기를 했을 것 같은데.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직도 포기를 안 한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네가 칼챔이 많다 보니까 한번 비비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그냥 뭐 어쩔 수 없다. 나 여기 라인 밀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관여할 분야가 아니에요, 저기는. 전 이거 카정을 치고 제가 할 일을 하는 게 우선입니다. 아니면 상대방이 엄청난 멘탈을 케어해주는, 멘탈을 퍼펙트로 보듬어주는 사람이 한 명 있나봐요. 절대 체력이나 더 올릴게요. 궁쿨도 이제 50초밖에 안 되거든요. 궁사 들고 와가지고. 설마 여기서 니달리 선 넘고 있나? 굉장히 열받는 건데 그러면은 이런 거 그냥 잡아버리지. 잠깐만, 문도 봤어도 베인은 좀 무섭다. 나는 그렇게 이렇게 펼쳐지면은 바로 들어가서 그래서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너무 빨리 들어간다, 너무 빨리 들어간다. 베인아, 너 앞구르기 맞니 그거? 미쳤네요 얘가 그냥. 신이 잔뜩 났어요. 저 궁을 아껴놓고 있었거든요, 저의 귀여운 알도는. 신이 잔뜩 나갖고 사람 열받게 합니다. 베인이기 때문에 문도가 잘 커도 이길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는 맞는 얘기이기도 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니달리랑 나랑 차이가 너무 심하다. 앞으로도 한타에서 굉장히 존재감 차이가 심할 거거든요. top 밀게요 제가. 바론 나오기 전에 top 1차를 좀 부숴놓는 게 좋을 것 같아. 우리가 이게 사이드 주도권이 없어서 얘네가 버티는 거야. 그리고 KD를 보면은 자야도 좀 잘 커진대. 형이 먹겠다고? 집이나 가지. 그래 형 바론인데 형 왜 집에 안 가고 욕심부려. 그래 형도 성장하고 싶겠죠. 진짜 최악은 내가 이런 거 먹다가 베인한테 뒤잡혀서 죽는 게 최악이긴 하거든요. 트페도 멀어서 지금. 근데 그렇다고 너무 정석적으로 게임하면 재미없죠. 잠깐만요. 이거 터바공태가 톡 끼워야 될 것 같아요. 최악의 상황이 펼쳐질 뻔했어요.
일단 미드 라인 박히니까 우리 여기서 사실 춤만 추고 있어도 우리가 이득이야. 나이스. 해. 자야 얼마나 센데. 너 미쳤니 진짜 베인아? 아주 앞구르기를 정신없이 하네요. 나 바로이나 먹을래. 끝내나? 트페야? 아, 그쵸. 연판은 뭐 약간 자야도 실수 별로 없이 잘해줬는데 결과적으로 어쨌든 문도의 장점을 잘 드러났다고 생각합니다. 문도 많이 해보세요. 좋았습니다.